자, 실제 dimensionality reduction을 위한 optimization, 즉 우리가 V가 무엇인지, 여기 있는 V가 무엇인지 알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V를 minimum 할 수 있도록 argmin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 argmin 할 수 있는 방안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무엇을 이용해서요? Gradient method를 이용해서요. 자, 앞에와 좀 더 앞에와 유사한 데이터 아, 저 코딩이긴 한데 그런데 살짝 뭐 바뀌어진 부분 또 구조화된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다음과 같이 importing 하는 영역들이 발생하고요. importing하는 영역 발생하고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해 그 다음 요거는 우리가 나중에 어 이제 수식 계산할 수 있도록 어 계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 이건 또 torch를 이용합니다. 왜냐하면 V를 optimize 해야 되니까 gradient method로 optimize torch를 활용하겠죠. 음, 그래서 이거는 좀 차후에 설명하도록 하고 여기에서 이제 어 그 메인이 시작됩니다. 메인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random seed를 간단하게 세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V를 어떻게 초기화할지 모르니까 랜덤하게 이제 initialize 할 것입니다. Dataset 설정하고 그다음 string num, 어, 텍스트 설정하고 이런 것들은 앞에서 다 설명했죠. Dataset을 준비하는 과정이 되겠고요. matx를 설정하는 것도 dataset을 준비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matx에 연결된 torx를 만드는 과정도 뭐 평이하죠. 데이터 타입은 float 육십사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과 같이 리스트에서 텐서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앞에 있는 것과 좀 달랐던 부분은 무엇이냐면 tor v입니다. V는 이제 랜덤하게 만들어줬습니다. 현재 투 dimension이죠. 투 dimension인데 브이원, 브이투 dimension이 되겠는데 또 하나 더 있죠. 브이원 어, squared plus 브이투 squared는 일이 돼야 되는 normalize, 즉 unit vector라고 하는 조건이 있죠. 그 말인즉슨 사실은 브이원 하나만 있으면 브이투도 유추할 수 있다. 왜냐하면 관련된 수식이 있기 때문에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숫자 하나만을 모델링 하였습니다. Torch random domain 저기 dimension 하나, one dimension. 요 딱 하나의 값을 알아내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이 trajectory x, y를 이렇게 넣어 두었습니다. trajectory x, y는 무엇이냐? 요거는 tor, tor v를 tor v의 아이템이라고 하면 이 torch 텐서가 스칼라와 마찬가지인 상황일 때 아이템을 쓰면 그냥 스칼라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tor v dot item으로 하고 tor v dot item을 여기서는 요걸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square 브이투는 일 마이너스 브이투 어, 아, 브이원 squared에다가 루트 하면 되겠죠. 그래서 square root에다가 일 마이너스 뭐 tor v의 squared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의 아이템을 가져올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모든 준비가 다 됐습니다. 어떤 준비가 되었느냐? tor x와 tor v가 존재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optimization 할 준비가 되었으니 optimization 해보시, 해봅시다. 첫 번째로 learning rate를 다음과 같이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에스지디를 이용해 가지고 tor v를 업데이트 하겠다라고 지정을 해줍니다. tor v를 업데이트 하겠다. 그 다음 learning rate는 이만큼으로 지정을 해주는 것입니다. 하고 나서 learning iteration이 있어야 되겠죠. 어, 해서 요 부분이 learning iteration이 됩니다. 뭐 만 번 정도 iteration이 있네요. 만 번 정도 iteration 하는데 이거는 사실상 아주 평이한 형태로서의 그 이제 iteration loop입니다. 보면 zero grad 해가지고 optimizer에서 여기 있는 SGD optimizer에서 SGD optimizer에서 계속해서 gradient 계산값들을 적층한다고 누적한다고 하였죠. 그래서 auto zero grad를 해주지 않으면은 예전에 업데이트했던 gradient를 또 업데이트하고 또 업데이트 또 업데이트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zero grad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response curve를 만들어야 되겠죠. Response는 calculate projection square distance torch. 해서 x와 v가 주어져 있을 때 어, projection square distance를 구하라 라고 해서 드디어 여기서 이것을 call하게 됩니다. 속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봅시다. 먼저 tor normalized v, normalized v를 만들어줍니다. tor v와 torch square root 일 마이너스 두두두두, 이거는 우리가 이전에 알아본 그 수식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normalize 되어 있는 v 어, 유닛 벡터를 만들어내고요. v unit vector를 만들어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엔 요 수식을 그대로 계산하면 되겠죠. 요게 response curve인 것이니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Summation 합니다. Data point wise summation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아, 이거는 근데 data point wise는 아니고 사실은 요 x에 대한 summation입니다. 요 x, tor x, tor x를 element wise multiplication 하니까 dimension wise로 sum을 한번 더 해야지 요게 나온다는 것이 되겠죠. 음, 하고 마이너스 파워 당연히 들어갈 것이고 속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Dot product가 돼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Dot product가 돼야 될 것인데 근데 지금 여기서는 mat mul이 들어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현재 tor x는 tor x는 어떤 상태일 거냐 하면은 다음과 같이 n by d인 상황이 될 것입니다. 요거는 사실 t equal two인 상황인 것이죠. 그리고 현재 v는 어떤 상황이 되어 있습니까? Normalized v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예, 맞습니다. 우리가 어, 두 개의 벡터 값이 되는 것이죠. 브이 원, 브이 투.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계산, 여기에 대해서 계산, 여기에 대해서 계산 이렇게 하려고 해서 n개만큼의 값이 나와 있어야지 되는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을 다음과 같이 dot product로 하고 싶었으나 mat mul로 다음과 같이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n개의 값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과정 중에 여기에 하나 torch dot clamp라는 것을 하나 좀 넣어놨습니다. 이 이후에 만약에 distance를 계산한다고 하였을 경우에서는 그 square root를 적용하게 되겠죠. 물론 우리는 현재 square distance를 따지겠지만 만약 distance를 계산한다고 하면 가끔가다 numerical error에 의해 가지고 요게 이것보다 더 작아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교수님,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나요? 이거 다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나온 것이잖아요. 앞에서 증명한. 맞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고 사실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아야 됩니다. 하지만 어, 컴퓨터라고 하는 것 자체가 속에서 다양한 소수점 연산들이 일어나고 이게 만약 하, high dimension이 된다든지 아니면 매우 큰 스케일이 된다든지 매우 작은 스케일이 된다든지 그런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면 그 numerical instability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전을 위해서 다음과 같이 클램프를 하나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예, 어, 지금 tol x, tol x를 곱해가지고 element wise 곱해가지고 dimension wise로 sum 했던 것들은 n개만큼 있었겠죠. 이것도 n개만큼 있겠죠. 뒤에 있는 x와 v를 내적해가지고 square한 것 n개만큼 있습니다. n개, n개만큼 있는 것을 여기서 빼줬었고요. 이 빼준 것, 그럼 n개만큼의 숫자가 있는 것이고 n개만큼의 숫자를 summation 하도록 하겠습니다. summation 하면 다음과 같이 distance가 return 되어서 이 distance return 된 게 이 response로 다음과 같이 돌아가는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distan 현재 이거 response curve 값이 나오고 그 다음 엑스와이의 어, 좌표 위치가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됩니다. 해서 gradient method를 calculate 하고 V를 여기서 업데이트합니다. V 업데이트가 여기서 일어나는 것이 되겠습니다. V 업데이트를 일어나고 그 다음 업데이트된 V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trajectory를 기록해 줍니다. 기록해 주고 이 이후 밑에 부분은 이제 visualization 차트 부분입니다. 이거는 우리 많이 봤으니까 너무 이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figure에 대해서 setup을 하고요. figure setup하고 scatter plot 해주고 텍스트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하나 여기 재밌는 게 있네요. tol v detach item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tol v에서 이제 이것을 CPU 매, 매, numpy matrix로 만들려고 하면은 CPU 영역으로 가져와서 detach 해야 된다고 그랬죠. gradient method call하는 부분에서 detach 해야 된다. computational graph에서 detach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앞에서 했었고 그렇게 해서 아이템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다음 같은 수식을 이용해 가지고 V normalized V 벡터를 만들어내고 normalized V 벡터인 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다음과 같이 쭉 계산과 그 다음에 뭐 어, 그 projection 되어 있는 위치와 이런 것들을 계산해서 보이게 됩니다.
자, 어, 핵심은 어느 부분이었나요? 핵심은 두 가지 파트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여기는 요 파트는 예, squared distance에 대한 torch의 표현 구문. 그 다음에 이 square distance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for loop iteration을 이용해 가지고 optimize 하는 부분. 이렇게 했더니만 V가 어떻게 optimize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